광대는 재수술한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가장 흔한 이유는 효과가 좀 적어서 비대칭이 있어서 불유합이나 뭐 벌어짐이 생겨서, 아니면 또 플레이트 문제, 또는 광대가 또 너무 축소하고 또 볼처짐이 생겨서, 그렇게 다양하게 있는데요. 이런 부작용을 만들 수 있는 수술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대 수술 방법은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이전에는 간단한 방법, 쉐이빙으로 광대를 갈아낸다? 그런 방법도 있었어요. 근데 이 방법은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서 제일 좀 안 좋은 방법이 아닌가 싶어요. 왜냐? 광대뼈를 갈아서 다듬는다는 건데, 갈아서 다듬으려면은 여기에 뼈에 붙어있는 인대랑 근육들이나 그런 걸 다 박리를 해버려야 돼요. 그리고 갈아내버리거든요. 근데 우리가 뼈를 아주 얇게 만든다 해도 그렇게 양이 크지가 않아요. 근데 갈아내고서 거기 붙어있는 인대들도 다 떨어지기 때문에 오히려 축소량은 없는데 처짐이 유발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도 예전에 이제 쉐이빙으로 광대 축소를 했다고 하는데, 보면은 45도 부분이랑 광대를 갈아냈어요. 갈아내니까 지금 보면 뼈가 굉장히 얇아져 있는 부분이 보이죠. 이렇게. 대신에 아래에서 보시면은 옆광대는 하나도 변함이 없고 45도만 약 갈렸는데, 실제로 환자 얼굴을 보면은 큰 차이가 없대요, 수술 전이랑. 그리고 오히려 볼처짐이 좀 발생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효과는 별로 없으면서 뼈는 얇아져 있고, 그리고 환자는 옆광대도 개선하고 싶은데 여기는 개선이 하나도 안 됐고, 그런 경우에는 물론 재수술을 해서 이제 그 부분을 이제 옆광대부터 다 같이 재배치를 해야 되는데, 뼈가 얇아져 있으면은 또 고정하기가 어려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쉐이빙 광대는 이제 좀 옛날 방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퀵광대도 한때 유행처럼 하던 수술이긴 한데 수면 마취로도 가능하다, 그리고 절개 부위가 적다, 그리고 회복이 빠르다 라고 광고를 하는데, 대신에 빠르고 쉽고 간단하고 비용도 싸고, 그러면 뭐다? 효과가 없다. <laughs> 필요한 사람한테는 효과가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 피부는 얇고 옆광대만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사람은 여기만 살짝 들어가도 만족하거든요. 그런 사람한테 괜찮아요. 근데 대부분의 광대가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얼굴 폭도 넓으면서 45도까지 발달된 사람들이거든요. 그런 사람한테는 퀵광대를 한다, 정면에서는 뭐 크게 차이가 없다. 그리고 오히려 이제 여러 가지 부작용을 발생할 수도 있어요. 왜냐, 퀵광대는 고정을 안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사람도 예전에 이제 비고정 광대를 했는데 절골을 한 다음에 고정을 안 하니까 광대가 이렇게 떨어져서 벌어져 버려요. 그래서 고정을 안 하는 방법을 쓰면은 이제 이런 식으로 벌어져서 나중에 축소 효과는 별로 없는데 처짐이 발생하는 원인이 될 수도 있거든요. 이분도 예전에 수술을 하신 거예요. 정면에서 봐서는 광대를 어디 수술했는지 모르겠죠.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에를 퀵광대로 갈아냈는지 약간 쳐넣었는지 여기를 약 수술하신 것 같더라고요. 본인도 수술을 하긴 했는데 오히려 수술 후에 더 부어있고 붓이 빠지니까 하나도 차이가 없더라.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그냥 다시 재배치를 해줘버리면 효과를 크게 볼 수 있어요.
퀵광대도 제가 보기에는 피부가 얇고 옆에만 튀어나온 사람, 그런 사람에게만 제한적으로 하는 게 옳지 모든 사람한테는 불가능한 수술이고요. 효과를 보기 위한다면은 재배치 방법으로 광대를 축소하는 게 더 맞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광대 재수술이나 이제 부작용이 발생하는 또 흔한 원인 중에 하나가 과도한 뼈 삭제거든요. 이것도 한 몇 년 전에는 뼈를 누가 누가 많이 삭제하나 뭐 약간 그런 경쟁 아닌 경쟁을 했었어요. 그래서 요새는 아닌데 시간이 지나서 그런 환자들 오래 보니까 뼈는 뭐 많이 잘라서 슬림해 보일지 몰라도 진짜 실제 환자 얼굴로 봤을 때는 그게 투영이 되진 않거든요. 그래서 뼈를 많이 자르면 오히려 뭐 처짐이나 연부조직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그리고 불유합이나 아니면은 광대의 이제 불안정성이 더 커질 수 있다. 광대에 있는 뼈 폭을 잘라내는 것도 환자에 맞게끔 과하지 않게 잘라내는 게 좋아요. 뼈를 삭제하더라도 요 절단면이 이렇게 충분히 마주칠 수 있도록 이렇게 유지가 된다 하면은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더라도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적어요. 하지만은 이 경우에 보면은 뼈를 과도하게 많이 삭제했어요. 그럼 지금 거의 상악동이 다 노출이 된 거거든요. 상악동이 다 노출되면서 얘를 고정을 하기 위해서는 또 이렇게 올려서 고정을 해야 되고, 그렇게 되면은 고정점 외에 그 위에 부분은 뼈가 붙지 않아 버리는 거예요. 눈뼈 주변에서 만지면 꺼지는 부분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뼈를 과도하게 삭제하게 되면은 뼈가 앞으로 당겨서 고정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뼈 뒤에 부분이 고정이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은 여기 근육이 붙어 있는데 씹을 때 광대가 흔들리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지지가 약하기 때문에 뼈가 이제 바깥쪽으로 돌아 회전되면서 벌어지는 그런 경우도 흔한 거거든요. 그래서 과도한 뼈 삭제는 뼈의 불안정성을 가중시킬 수 있기 때문에 요새는 그렇게 과도한 뼈 삭제는 하지는 않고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효과가 볼 정도로 뼈를 삭제를 하고 재배치법을 통해서 광대를 이동을 시켜서 어느 정도 효과를 보게끔 하는 게 시간이 지나서도 문제가 없고 안전한 수술 방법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laughs> 광대 수술하신 분들은 굉장히 걱정이 많으세요. 뼈가 벌어지지 않을까, 아니면 처짐이 오지 않을까 하기 때문에 수술이라는 거는 충분히 이제 검증된 수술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좋고, 과도하게 요구하면 안 돼요. 너무 나는 뼈를 막 축소해 주세요, 10mm 이상 잘라주세요 그러면 안 돼. <laughs> 그래서 자기 얼굴에 맞춰서 비율에 맞게끔 광대를 줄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